어떤 강사가 유명하기 때문에 그 강의를 들어야 돼 라는 걸 없앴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아무리 잘 가르쳐도 저하고 안 맞는 친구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화학이다.
예.
화학 선생님들 전부 다 인강 사이트마다 맛보기 강의가 다 있습니다.
네. 있죠.
그 맛보기 강의를 쭉 자기 걸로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음.
그리고 어떤 선생님하고 했을 때 가장 내가 따라가기가 편하겠다를 선택하고 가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음.
대기자티비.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의 저는 조선에듀 방종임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자녀와 함께하는 수능 특집편 과목별 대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학탐구 스타 강사님을 모셨는데요. 과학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교육대기자티비의 자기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투스에서 화학, 생명과학, 그리고 통합과학을 가르치고 있는 박상현입니다.
과탐에서 일 등급 받는 친구들의 좀 공통적인 특징 있다면 한두 가지만 찝어주신다면요.
이건 제 일 등급 못 받는 친구들하고 제가 구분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네네네네.
어떤 과목이든 간에 안 어려운 과목은 없습니다.
네.
어려운 파트는 모든 과목에 물화생지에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다 들어있는데 어, 어렵네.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어, 포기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삼월 달이 딱 지나면 이런 얘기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예.
어, 만약에 지구과학을 선택하고 있다가 갑자기 제 인스타에 디엠을 보내는 겁니다. 지금 화학으로 바꿔도 될까요? 그 친구들의 공통 다는 아니겠지만 저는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바로는 어려운 단원에 들어갔을 때 걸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근데 실질적으로 과목을 바꿔가지고 공부를 하더라도 거기에 반드시 어려운 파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거기 와버리면 멘붕이 오는 거죠, 그때부터.
음. 음.
그럼 현타 오면서 나는 안 되는가 봐 라고 바뀌는 겁니다.
네. 아.
그런데 그걸 극복하는 학생이 일 등급 받는 친구들입니다.
예. 음.
그 극복 방법은 뭐냐면 어려운 파트를 원래 어려운 건데 원래 어려운 건데 그걸 인정하는 겁니다.
음. 음.
인정하고 나머지는 좀 쉽다 보니까 하루 이틀이면 다 됐는데 얘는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겠다.
어.
그래서 지금부터 꾸준히 이걸 이해하도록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도록 해가야지 라고 선택했던 친구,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정말 다 일 등급입니다, 실제.
네. 어, 요즘에는 이과 쏠림 현상이 굉장히 많이 만연하다 보니까 일찍부터 과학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초중등 때도 뭐 학원 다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은데 만약에 조금 일찍 초중이라면 과학에 조금 관심 있는 친구라면 혹시 자녀분도 있으시니까 어떻게 좀 과학 공부를 하는 게 과학에 관심을 계속 끌고 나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네네. 어, 저희 아들도 <laughs> 공부를 이렇게 조금 다른 과목은 꽤 하는 편입니다.
네. 네.
근데 어, 제가 말씀드리기엔 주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아들이 학교 시험을 쳤는데 과학을 빵점을 맞아온 겁니다.
아빠가 이렇게 유명한데.
<laughs> 그래서 왜 이게 점수가 이래?
음.
어, 노력을 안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딱 한마디라는 거야. 아빠가 안 가르쳐 줬잖아. 그래서 지금 뭐 생각을 어떻게 바꾸고 있냐면 어, 지금 원리를 설명해주고 끌고 나간다고 애가 그걸 이해하지는 않을 거고 차라리 책자 Y 뭐 이런 책자인가요?
음. 네.
네, 아시죠?
<laughs> 예, 예, 예.
아주 저는 그 책자 진짜 너무 진짜 박수 칠 정도로 좋아하는 책입니다. 저는. 저도 읽으니까.
음.
이제 그런 책자들을 갖다가 애들이 좀 접할 수 있도록, 또는 어떤 현상이 있으면 이게 어떤 현상들이 생기게 될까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을 갖다가 애들하고 대화를 하는 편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과학적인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이과, 문과 요즘에 뭐 통합형 인재들 키우겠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이과 쪽에 관심이 좀 더 있는 학부모님들이라면 생각을 조금 넓혀줄 필요가 있다.
예, 예. 음.
지금 초등학생들이라면
네네.
자꾸 질문을 해주는 겁니다. 이건 왜 이럴까?
네. 어.
그런 질문들을 엄마가 애들한테 좀 많이 해주면 어, 애들이 아 이건 이렇, 이래서 이럴 것 같아.
음.
몰라. 처음에는 애들이 몰라.
음.
내가 어떻게 알아? 몰라. 라고 할 수 있지만 이거 정말 궁금하다.
음.
그러면 정말 재밌는 건 학생, 그 애들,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머릿속에 오래 기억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럼 어느 순간 됐을 때 이거 이래서 그렇지 않을까?
음.
그것들을 생각해낸다는 겁니다.
음. 특히 과탐 같은 경우는 인강으로 듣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인, 선생님에 따라서 성적도 많이 편차가 난다 이런 의견도 많은데.
네네. 제가 봤을 때 과탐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인강이라는 부분 자체가 큰 효과를 줍니다, 사실은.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다들 후를 생각 안 하고 선만 생각하는 겁니다.
네.
뭐냐, 뭔 뜻이냐면 아, 이 강의를 들으면 성적이 나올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음.
이 강의를 듣고 내가 공부를 해야지만 성적이 나오는 겁니다.
인강으로 듣는 친구들은 인강 선생님들이 워낙 실력 있게 잘 가르쳐 주시다 보니까 그거를 보고 이거를 내 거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선생님 막 칠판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어, 나도 이해됐다 이렇게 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다들 이제 그 하나로 이제 끝이 나는 겁니다.
네.
이제 끝이 나니까 이제 성적이 안 나오는 거죠, 이제.
네.
항상 그 뒤가 중요하다라는 거. 강의가 삼십이면 자기 공부가 칠십인 겁니다.
음. 그리고 집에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인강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제 거실에 나오거나 아니면 자기 방에서 인강을 보는 친구들을 둔 부모님들은 아, 제가 공부를 하는 것 같다.
네네.
근데 성적은 안 나온다. 이렇게 해서 <laughs> 인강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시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럼 어떻게 아이가 인강 본다고 하면 부모님들은 좀 어떻게 좀 얘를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
이게 만약에 초등학생이라면 충분히 관리가 된다고 봅니다. 음, 근데 중고등학생만 되더라도 그 관리 자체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네. 음.
엄마 아빠가 그걸 관여를 심하게 하면 또 학생이 거기에 맞게 이제 공부를 하지 않을 거고, 우선은 어, 이 학생 입장에서 내가 딱 정해놓고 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이거만큼은 해놓고 나머지 걸 놀 거야 라는 걸 좀 정해놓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걸 엄마 아빠들도 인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을 때 인강을 보는 건 삼이고 그 이유가 칠, 그 정도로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본 다음에는 어떻게 이거를 자기만의 것으로 만들어야 될까요?
네네네.
그 칠의 단계를 어떻게 세팅하면 좋을까요?
어, 분명히 인강을 듣다 보면 개념도 하고 문제풀이도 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한 문제를 풀어, 풀 때도 어떤 정보가 이 안에 들어있고, 이런 정보로 인해서 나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한 문제를 풀더라도 그걸 적으면서 공부를 해놓고 그것을 기록을 남겨둔다면 그 기록은 한 문제 한 문제 풀 때마다 쌓일 겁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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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정말 이렇게 얘네들이 돌아가고 있네 라는 걸 열 문제 정도만 풀어보면 그걸 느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음. 인강을 신청했다는 친구들은 굉장히 많은데 뭐 프리패스라든지 완강했다는 얘기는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인강을 선택하고 이거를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좀 팁을 주신다면요.
인강을 듣는데 반드시 규칙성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어떤 날짜에 내가 어떤 과목을 어떻게 듣겠다라는 규칙성을 반드시 만들어 놔야 되고, 그 규칙성대로 그 강의를 들어줘야만 됩니다.
예. 음.
그런데 누구도 확인 안 해줍니다.
음.
그러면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강의를 들, 들었고 난 다음에 반드시 정리를 하고 그걸 갖다가 게시판 질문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음. 네.
거기에 올리면서 내가 해준 게시판을 갖다가 내가 어떻게 질문을 했다.
예. 음.
그럼 그 날짜가 규칙적으로 가고 있다면 가장 완벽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인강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의 특징이 굉장히 다 각양각색이잖아요.
네네네.
나한테 맞는 선생님은 좀 어떻게 좀 찾으라고 권해주고 싶으실까요?
어떤 강사가 유명하기 때문에 그 강의를 들어야 돼 라는 걸 없앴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아무리 잘 가르쳐도 저하고 안 맞는 친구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음, 그건 그럴 수 있죠.
근데 제가 단지 유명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제 강의를 꼭 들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화학이다.
예.
화학 선생님들 전부 다 인강 사이트마다 맛보기 강의가 다 있습니다.
네, 있죠.
그 맛보기 강의를 쭉 자기 걸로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음.
그리고 어떤 선생님하고 했을 때 가장 내가 따라가기가 편하겠다를 선택하고 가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음. 아이한테 과학 공부를 시키신다면 어떻게 좀 학년별로 중학교, 고등학교를 좀 시키시면 좋겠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선행을 하려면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아니습니까?
네. 네.
하려면 확실하게 하십시오. 차라리.
음.
어, 하려면 아예 확실하게 하는 게 낫고,
음. 맛보기 정도는 안 된다.
맛보기 정도의 선행을 하려고 하면 어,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분명히 학생한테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예.
이건.
어.
저는 대치동 학습법이 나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음.
아예 완전히 어떻게 일반 화학부터 시작해갖고 가, 끌고 갈 수 있는 대학 과정을 중학생인데 시킨다.
하는 친구 막 있죠.
저는 그거 찬성합니다. 그 친구가 맞다면.
어. 어.
근데 우리 애가 그렇게 따라가는 상황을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하게 된다면 정말 진짜 과탐을 선택하고 해야 될 때 모든 걸 다 놔버립니다.
음.
애들은.
음.
대표적으로 아직도 기억 남는 친구입니다.
음, 음.
이건 어 진짜 그 학생도 울고 저도 울고 막 이랬었는데 어 눈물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일반 화학이라든지 일반 생물학 전공 쪽에 대해서 심지어 이 어머니가 뭐 유기화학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뭐 이렇게 막 다 듣게끔 만들고 간 겁니다.
음. 예, 예. 예. 왜요? 이 친구가 따, 잘 따라가서 그랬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시킨 거죠.
아, 어머님이 욕심이 있으셨구나.
엄마 욕심이죠. 그러니까. 근데 애가 거기에서 질려버리는 겁니다.
음.
그리고 화학도 선택을 하는데 그만큼 시켰으니까 화학 선택을 하면 만점 나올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거죠.
음.
분명히 그 어머니는 어, 서울대학교 이렇게 나오시고 이렇게 교수님 하고 계시고 하시는 분인데,
아, 그러시대요? 아, 본인이 잘 알아서 이렇게 하셨구나.
근데 애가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애한테 그렇게 시키다 보니까 애가 충격을 먹고 화학을 그때 가가 엄마가 시키는 대로 앉아서 들었을 뿐인 겁니다.
음.
그러면서 저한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선생님 이미 이제 돌이킬 수 없는데 화학을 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사실 아는 게 없어요.
음. 음.
와, 그때 정말 충격을 먹었습니다. 저는.
음. 예전보다 부모님이 개입하는 사례가 더 많아졌나요? 체감하시기에.
월등히 많아졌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제 엄마들이 애가 한 명이고 하다 보니까 관여를 좀 심하게 하게 되는 케이스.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있습니다. 옛날하고 달라진 게 뭐냐면, 어떤 어려운 걸 딱 만났을 때 옛날에는, 옛날에 한 십 년 전 생각해 보면 학생들이 뚫고 나가려고 하는 게 있는데, 요즘은 그냥 놔버립니다.
네.
그냥. 그러니까 누군가가 해결, 해결해 주길 바라고 있고 그런, 그런 학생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음. 음.
음, 그런 개입들이 조금은 어떻게 어, 스스로 조금 헤쳐나갈 수 있도록.
네.
학생들은 사실은 무궁무진하거든요.
네.
그 생각만 이렇게 내가 보는 관점만 조금 다르게 보면 학생들은 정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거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걸 갖다가 어떻게 보면 부모님들이 누르는 경우도 꽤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음.
가장 중요한 게 <laughs> 엄마들이 그 과목을 결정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음.
이걸 갖다가 선택하면 성적이 잘 나올 것 같아.
어.
근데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하게 하나만 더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음.
내년에도 그렇게 나올 보장은 없다는 겁니다.
음.